이 그림은 일반적으로 그 구들을 설명할 때 이 그림은 위에서 보는 그림, 또 옆에서 조감도식으로 보는 그런 그림인데, 이 그림 파일은 구들 놓은 구들방의 그 밑에서 위로 밑면을 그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구들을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그 구들방의 밑에 땅 속에서 위로 쳐다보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침관이라든지 이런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첫째, 밑에서 이것이 함실아궁인 것입니다. 그 함실아궁이라는 것은 장작을 이어가지고 방 속에서 불이 타게 하는 그런 아궁 구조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 위에는, 불이 오르는 위에는 또 축열을 할 수 있는 돈산판이 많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윗목에 뒤끝자의 주류뚝이 막혀가지고 중앙 부위를 따숩게 하고, 그 다음에 달아간 열기가 다시 펴가지고 이 주류뚝 뒤의 그 고온 배연로로 해가지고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나가지고 다시 저온 배연로로 해가지고 아궁의 옆으로 연기가 가가 굴뚝이 설치해야 되는 이것이 대동연도 고래인데, 이 파이프는 뭐냐면은 이렇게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고 또 배연이 잘 돼가 방이 전체가 따숩게 하는 그런 1등 공신격인 기법이 좌침관이 묻히는 것입니다. 이 좌침관이라는 것은 고래 속의 냉습을 일단 개자리에 가라앉게 하고, 또 개자리에 가라앉은 냉기와 습기를 개자리 바닥에 관을 매설해 가지고 건물 밖으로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그런 구조가 좌침관, 꺾어질 자자 잠길 침자, 냉습은 꺾어서 밑으로 가라앉히고 버려야 되는 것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좌침관을 매설하게 되면은 설사 아궁이가 그래 깊이 설치 안 하더라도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으로 들어갈 때 윗목에 냉습의 그 압력을 적게 받고 또 감열도 적게 받아가지고 쉽게 열기가 고래 전체에 퍼져서 방이 보다 넓게 따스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